자, 이 차전, 이 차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친하게 지내야 될 이제 알파벳이 하나 더 등장합니다. 뭐? H. 그지? 근데 그 H가 뭐냐면, 뭐냐면, 자, 이제 이걸 갖다가 우리가 했으니까 얘를 일반화를 좀 내가 시켜볼게. 일반화. 오케이? 일반화를 좀 시켜볼게. 자, 이 점을 갖다가, 이 점을 갖다가 내가 A, 에프에이라고 이렇게 놓고요. 그죠? 이 점을 갖다가 그냥 어디에 있는 임의의 점이라고 해. 그래서 그래서 x, 어때? f의 x 이렇게 이제 놓은 거야. 됐어? 이러한 그림들이 어때? 일반화, 오이구. 자, 일반화 시킨 게 이제 이렇게 이제 되겠지. 내 말 이해가 돼? 음. 그러면 잘 봐봐. 얘가 이제 b-a가 되는 게 아니라 사실상 x-a 이렇게 이제 되겠지. 그죠? 이쪽에는 이제 사실상 어때? 여기가 <clears throat> x, 여기가 a 이렇게 이제 될 거라라는 얘기야. 그죠? 어. 그래서 그래서 역시나 이건 그냥 수학자들이 정해놓은 건데 뭘 정해놓은 거냐? 자, 우리가 저기 보시 저기 보시면 자, 이 차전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자, 이 차전 자, x-a가 어떻게 돼 있어? 델타 x라고도 하고, 그지? 좀 얘를 갖다 뭐라고도 한대? 그냥 h라고 해보고 싶대, 그냥. 그지? 어, 뭐 큰 의미 두지 마. 그냥 h라고 해보고 싶었대. 그치? 아, 그랬더니 그랬더니 얘를 얘를 봐봐, 잘 봐봐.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더라라는 얘기야. 이렇게도 쓰는 게 어때? 가능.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해보자고요. 뭘 해본 거냐? 이걸 갖다가 해볼 텐데, 음, 그럼 x-a를 h라고 뒀으니까 난 좀 뭐야? h분의 이렇게 쓰겠지. 그러지? 그지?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고. 그 다음에 x는 그럼 어떻게 써? x는 h 플러스 a 이렇게 쓰겠지. 그렇죠? 다시 뭐라고요? h 플러스 a 또는 뭐 a 플러스 h 똑같으니까 여기다가 f의 a 플러스 h 이렇게 한번 써보겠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그냥 a지. 그지? 그냥 a지 뭐야? <laughs> a 이렇게 이제 썼어. 됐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x가 어딜 향해 가고 있어? a를 향해 다가가고 있지. 그지? 그러면 내가 h는 뭐야? x-a니까 a, x에다가 뭐? a를 향해 다가가고 있는 거지. 그러면 전체적으로 h가 어딜 향해 다가가고 있어? 빵! 그죠? 빵을 향해 다가가고 있어. 그래서 뭐야? 아, h가 어디? 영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극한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아주 그 유명한 뭐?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그지? 빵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옵니다.
다시 적어줄게. 이걸 갖다가 뭐라고 부른다고? F prime A라고 부른다고. 되겠어? 무슨 말인지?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래? 뜻 보고 구조 보고 뜻 보고 구조 보고 뜻 보고 구조 보고 뜻 보고 구조 보고 또 해봐야겠지, 그지? 그러면 얘가 F prime A가 될 거면 여기 있는 A가 A가 그지? 여기 있는 A가 어디? 여기가 잘 보세요. 자, 여기와 어디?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야 맞아. 이게 뜻이야. 이게 뜻이야, 뜻. 뭐라고? 여기 A, A가 있으면 아, F prime A가 될 예정입니다의 뜻이야, 뜻. 되겠어? 자, 구조, 구조. 구조는 분자에 나와 있는 이 A 플러스 H 안에, 그지? 가로 안에, 그지? 가로 안에 있는 A 플러스 H에서 여기 있는 A를 뺐더니 뭐가 나와? H가 나오지. 다시 설명. 뭐? 이거에서 이걸 뺐더니 얘가 돼야 돼. 이걸 뭐라 불러? 구조라고 불러. 뭐라고? 구조. 됐어? 무슨 말이지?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 불러? 뜻 보고 구조 보고 뜻 보고 구조 보고 이렇게 하는 거야. 구조 보고 뜻을 보면 안 돼. 그지? 뜻을 먼저 파악한 후에 아! 얘가 뭐야? 어쩔 때에 A일 때의 극한값. 뭐? 순간, 그지? 변화율. 그지? 순간 변화율을 다른 말로 하면 다시 말하자면 뭐라고? 접선의 방정식. 아니, 접선의 기울기. 미안. 접선의 기울기. 그지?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또 강조해줄게. 얘가 뭐라고? 다른 말로 A일 때의 접선의 뭐? 기울기가 된다고. 내 말 이해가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를 했어. 여러 가지를. 그지? 그럼 여러 가지를 했는데 내가 한번 놀아볼게. 놀아볼게. 잘 봐봐. 자, 이제부터 우리가 뭘 볼 거냐? 음, 자, 이 F prime A는, F prime A는 여러분들 항상 뭐가 나온다? 값이 나와, 값. 그지? 미분 계수 어떤 값이야, 값. 기울기잖아. 그래 안 그래? 기울기다 보니까 어떤 값이 나오는 거라고. 그지? 어? 그러면 선생님 얘가 어, A라 쓸게. 어떠한 값이 나온대. 다시 자, 자, 잘 봐봐. limit x가 어딜 향해 가는데 야, 야, 어, 쫙, 쫙 값이 나와. 주영아, 뭐가 먼저 떠올라야 돼? 미분계수고 나발이고 뭐고? 뭐가 먼저? 잉, 웽, 홍, 항, 앙, 뭐? 아, 내 말이 어렵다?
그지? 어려운 거 아니지? 끄덕끄덕하면 죽일 거야. 어려워? 쉽지? 그지? 미안하다. 자, 협박이고요. 자, 봐봐. Limit 다시 얘기해볼게. 어, 뭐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limit 어떤 거 분의 <laughs> 어떤 거야. 근데 그게 어떤 값이 나온대. 값이 나온다는 얘기를 수렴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초장에 했던 거 있잖아. 뭐 분수 함수가가 먼저 떠올라야지. 내 말 이해가 돼? 우와, 그지? 그래 안 그래? 아, 그럼 해볼게. 봐봐. 그 다음 사이즈, 이런 사이즈. 자, 봐봐. 자, limit x가 a를 향해 가. 짜자라잔 짠 짜라자라잔 짜라자라자자자자라라짜짜. 자, 이렇게 돼 있겠지. 겁나 중요한 거니까 잘 봐. 자, 뭐라고? 분수 함수가 수렴하는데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으니 뭐가? 분자가 빵. 됐어? 써볼까? 그러면? 어, 그럼 써볼까? 아, 써보자. 자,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f의 a가 a가 빵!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이거에 의해서 이렇게 나왔어. 자, 그 다음 단계를 가볼게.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가면 얘는 상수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얘는 상수예요. a를, a를 넣은 어떤 값이야. 그지? 그럼 얘를 풀어보면 우와, 겁나 신기한 거 나온다. 자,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겠지. 이렇게 되는 거 보여? <clears throat> 보이냐? Limit는 분배가 가능하잖아. 그지? 얘는 상수니까 얘는 그대로 limit 없어도 상관없잖아. 그냥 그래? 그럼 이 값이 나오지. 여기 여기 여기. 아, 짜잔. 보이세요? 제발 이해가 돼요? 뭐 이해가 되고 말고 할 게 뭐 있어. 그냥 그런 건데. 뭡니까 여러분? 뭐예요? 이게 뭡니까? 아, 이거는 대답해야지. 세연아 뭐야? 뭘 나타내는 엄청난 얘기야?
연속.
뭐, 뭐라고요? 뭐, 뭐, 뭐? 양 뭐?
연속.
어? 어? 뭐야?
연속.
연속. 그렇죠. 너 연속이란 거지? 아, 그래? 아, 야, 얘기를 하지 왜 안 해? 그러면 내가 양이라고 잘못 들었어. 그래서 주영아! 이게 뭐라고?
음.
수학에서 연속을 나타내는 거야. 그냥 이게 뭐? 극한값이랑 그때 무슨 값? 함수값이 같잖아. 그러면 짜란 짠 짠 이렇게 나왔어. That's right. 자, 그럼 해볼까? 이게 성립한다라는 얘기는 A일 때에 무슨 값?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지. 그렇지? 그럼 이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불러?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불러. 뭐라고? 미분이, 아이고야, 미분이 가능합니다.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 불러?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야. 어떤 값이 딱 하고 나오면. 되겠어? 그랬더니 그랬더니 아, 분수함수가를 써가지고 이렇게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 결과가 나왔네. 우와. 미분이 가능하면 미분이 가능하면 어쩐다는 얘기야? 연속이란 얘기잖아. 다시 뭐라고? 주현아, 미분이 가능하면 어떻게 된다?
연속.
뭐라고?
연속.
크게 뭐라고?
연속.
팔, 손, 책상 위에 붙여. 졸면 죽어. 그지? 다시 뭐라고? 미분이 가능하면 뭐라고? 연속이라고. 돼? 여기까지가 뭐야? 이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얘기입니다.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자, 이 차전을 끝냈으니까 삼 차전으로 가봅시다. 삼 차전. 자, 싹 다 지울 거예요, 여러분. 뭐 필기할 건 없을 겁니다, 여기서. 뭐 여기서 새로운 게 없어. 여기는. 그지? 여기는 새로운 게 없으니까 필기할 거 없고, 책에 뭐야? 내 설명보다 훨씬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뭐냐? 아차, 우샤, 샤라또, 짜빵. 자, 음, 뭐 왔어?
완전 재난.
자, 아유 그냥 난리가 났죠. 자, 이제부터 우리가 뭘 볼 거야? 미분 가능성을 본다는 얘기야. 그지? 미분 가능성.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이렇게 놀아보자 라는 거야. X가 A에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 그지? 요 자체가 무슨 사이즈라고? 다시 한번 내가 여기다 정리해보면, 자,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x-a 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어떤 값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미분이 가능하면 이제 어떻게 된다고? 자, x는 a에서 뭐가 되는 거야? 연속입니다. 가 돼 있지. 왜 그런지, 어, 여기 영 같잖아. 왜 그런지는 아까 얘기했어. 분수 함수가를 써서. 그치? 그럼 이거는 연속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극한값과 뭐? 이 미친놈 아니야? <laughs> 자, 극한값과 뭐야? 함수값이 같습니다. 이게 되겠지. 이거는 증명을 바로 했어. 그러면 오케이, 아우, that's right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런데 그런데 과연 이 역이 성립할 거냐라는 얘기입니다. 뭐라고? X가 A에서 연속이면 X가 A에서 연속이면 과연 미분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고 싶답니다. 됐어요? 결론은 뭐게?
아, 이게 왜 나왔겠어? 결론이 뭐겠어? 아, 너무 삐뚤어져서 신경 쓰인다. <laughs> 자, 결론은 뭐겠어? 아니, 그래. 자, 진우야. 결론이 뭐야?
안 돼.
반대?
안 돼.
안 돼. 어. 아, 나 지금 귀가 썩었나 봐. <laughs> 왜 이상하게 들리지, 나는? 아까 세연이가 말한 것도 그렇고, 아, 귀가 썩었어. 그지? 안 돼 이러는 줄 알았어, 그지? 반대, 반대. 그지? 안 돼. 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안 되는 이유보다는 안 되는 모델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무슨 말이지? 아, 무슨 모델이냐? 이런 모델이 있지. 자, 에프엑스라는 모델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런 모델이 있습니다. 그죠? 음, 앞으로 여러분들 괴롭게 만들 바로 이분이십니다. 뭐? 절대값 x가 있어요. 그죠? 이 절대값 x가 있는데 이 절대값 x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면, 자, 못 그린 사람 없죠? 그죠? 음, 이제 뭐 이거 못 그리면 호구지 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지? 자, 그런데 그런데 이 그래프는 누가 봐도 뭡니까? 누가 봐도 연속이죠. 아, 왜 뭐 끊어진 거 있어? 없잖아. 그냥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이걸 증명하기보다는 뭐야? 모델을 그냥 설명을 해드리겠다고, 모델을. 그지? 이렇게 가는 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증명을 했어, 내가. 그지? 근데 이렇게 가는 거는 증명보다는 뭐? 모델을 설명을 해줄게. 잘 봐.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죠? 얘네들은 여기는 전부 다 기울기가 생기지. 아, 그냥 이 자체가 기울기 아니야. 그래, 그래. 이 점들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자체가 기울기인데 유독 어디? 여기 있죠. 요거. 그죠? 여기는 기울기가 뭐니 물어보면 주가 뭐라고 할래? 당당하게 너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어.
빵? 나 네 말에 반박해볼게. 기울기가 네가 빵이라면 이게 기울기가 빵이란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뭐 이렇게 되면 안 돼? 왜 안 돼? 야, 이건 되고 왜 이건 안 되냐?
선생님 택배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하하, 그지? 네. 음. 주영아, 왜 안 돼? 넌 당당하게 뭐야? 여기에서 뭐 기울기가 뭐냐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돼? 몰라요. 이러면 된다고.
네.
이럴 때는 몰라요를 시작. 아몰랑, 그지? 어, 아몰랑 시작하면 돼. 몰라. 아, 이럴 수도 있고, 무시, 야, 이럴 수도 있고, 욕 안 했다. 자, 이럴 수도 있고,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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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뭐, 뭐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기울기를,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를 특정 지을 수가 있어, 없어? 없다라는 얘기가 돼. 되겠어? 무슨 말인지? 없어. 돼? 그럼 너희가 오해할 수 있는 게 있어서 하나만 얘기를 해볼게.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곡선이에요, 곡선. 여기 있죠, 여기. 그지? 여기 우리 뭐라 그래야 돼? 꼭지점. 그지? 꼭지점이라고 하는데 이 꼭지점은 기울기가 뭐겠어? 얘는 기울기가 얘지.
그지? 왜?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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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오다가 빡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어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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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지? 뒤에 에브리바디. 자, 이렇게 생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돼. 근데 얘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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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앙 이렇게 되는 거야. 몰라요, 수학에서. 내 말 이해가 돼? 아, 나 사기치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래. 그지 얘들아? <laughs> 어. 얘는 안다고. 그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자, 또 이런 거 또 있는데 뭐, 뭐 해볼까? 자, 그래. 그림만 그려볼게. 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렇게 생긴 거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그러면 여기는 기울기가 뭐가 있어? 그냥 이게 기울기인데 유독 어디? 여기만, <laughs> 여기만 기울기가 얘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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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인가? 어떻게 알아? 이거 몰라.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기울기가 어떻게 돼? 아, 이거 접선의 기울기가 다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죠? 됐어? 무슨 말인지? 조용하, 내가 이해가 가? 오케이. 또 아주 극단적인 거 한번 해볼까? 아주 극단적인 거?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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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볼까? 뭐 있냐? 없냐? 아, 뭐, 기똥차, 기똥차인가 뭐지? 이런 거? 이런 거, 그지? 아씨, 기똥차인 거, 그지? 이런 거. 왜 접선이 기울기가 자자자작 가다가 유독 어디, 여기, 여기, 여기. 그지? 여기만 뭐가 없어? 기울기를 못 찾아. 아니, 진짜 솔직히 엄밀히 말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무한정 많아. 못 찾는 게 아니라 무한정 많아. 찾으려면 찾지, 그지? 근데 무한정 많아. 그럼 수학에서 무한정 많은 걸 갖다가 답으로 내릴 수는 없잖아. 그냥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모델들은 특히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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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어디에서? 이걸 갖다가 이제 겁나 어려운 말로는 첨점이라고 하고요. 예전에 기억난다. 수투할 때 대부분 써보는 그지? 그놈의 첨점, 그지? 첨점 계속 첨점이야, 첨점. 그게 아니라 보통 뭐라 해서 뾰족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 뾰족점은 뭐야? 어때? 연속이긴 하나 뭐가 불가능해? 미분이 불가능해. 그치? 그러면 너희가 이걸 알아야 돼. 선생님, 제가 첨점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너. 뭐라고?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너희가 맨날 나오는 그래프가 뭐야? 이런 거. 에프엑스가 있는데 빠바바밤빰, 아유, 전형적 이런 문제 있죠. 그지? 그럼 가다가 하나가 하나가 이차함수인데 이억병 가다가 팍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일 차에서, 그죠? 오케이? 그럼 얘는 뭐가 생겨? 이게 생기지. 내가 뾰족점을 다시 한번 얘기할게. 뭐라고? 빡 박았을 때 뭐야? 피가 나오는, 그치? 빡 박았을 때 피가 나오는 그 점을 뾰족점이라고 해, 실제로. 그지? 여기는 왠지 이렇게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위에서 이렇게 들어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튕겨낼 것 같잖아. 붕, 탁 이렇게, 그지? 여기는 뭐야? 들이받으면 어떻게 해서 피가 철철 나겠지 뭐. 얼굴까지 빨개지지 말고. 내가 나 내가 창피해 더, 그지? 음. 다시 뭐 그래프를 그렸는데 내가 들이받았을 때 어때? 피가 날 것 같은 점은 미분이 된다 안 된다 조용아? 안 된다. 안 되네? 갑자기. <laughs> 그지? 어, 씨, 알았어 나도. 방금 제가 찍은 거 영상을 봤는데요. 머리가 개판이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아, 저 씻고 왔어요. 에? 그지? 야, 나 수업하는데 다 씻고 와. 에? 그지? 다음 머리가 개판일 뿐. 어, 영상 보니까 되게 추잡해 보이긴 하다. <laughs> 그치? 나 씻고 왔다. 제 말 이해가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판단은 어떻게 해야 돼? 수식으로는 판단이 불가능해. 알겠어? 이거는 수식으로는 판단이 불가능하고, 아 물론 정말 유명한 이런 것들은 너희가 안 봐도 돼. 그지? 정말 유명한 거. 그지? 근데 이제 요렇게 생긴 것들 있잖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들. 그래 안 그래? 그런 거는 너희가 직접 뭐 해봐야 돼? 이제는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말고는 딱히 없어. 알겠어? 내 말 이해가 되십니까? 그죠? 그치? 그래서 미분 가능성은 이렇게 되겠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 여러 가지가 정리를 해봤는데, 자 연속이어야 뭐가 돼? 미분이 가능합니다. 알겠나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나중에 얘기할게. 자 뭐라고? 연속이어야 미분이 가능해. 그지? 그러면 미분 가능성을 생각해 볼 때 제일 먼저 뭐? 극한값이 존재하는가부터 해, 해야겠지. 내 말 이해가 돼? 내 말 이해가 되고? 도현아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극한값이 존재하는가부터 시작을 해야 돼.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요? 제일 상위 티어, 제일 위에 있는 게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일까요? 도현아 그럴까?
몰라요.
몰라요. 아 그래? 이제는 안 몰랑이지 뭐. 그게 여러분 극한의 정의가 뭐예요? 좌극한 우극한이 같습니다. 맨날 이렇게 밝히니까 그냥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요. 이게 아니라 제일 먼저는 다시 한번 정리해줄게. 저기 정수리에 있는 게 뭐라고? 그때의 함수가 정의가 돼야 돼 먼저. 아니 함수가 정의가 돼야 걔 극한값을 찾든 뭘 찾든 찾을 거 아니야. 두 번째가 뭐겠어? 이제? 이젠 좌극한 우극한. 그지? 그 다음 뭐겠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요. 연속. 그래야 뭐가 되는 거야? 미분이 가능해. 되겠어? 거꾸로 거꾸로 잘 봐. 미분이 가능하면 무조건 연속이야. 그럼 연속이라고 무조건 미분 가능해? 아니라 그랬지. 뭐? 이런 것들. 뾰족점이 존재하는 것들 때문에 어때? 그때는 그지? 미분이 어때? 불가능합니다. 라는 거야. 한마디만 더 할게. 선생님, 얘가요 미분이 불가능해요.
맞아요? 선생님, 얘가 미분이 불가능해요. 지금 제 말이 맞, 맞다고 생각하면 끄덕끄덕, 아니라고 생각하면 욕을 하세요. 자. 아, 다 욕 한 자리씩 하잖아. 그래 안 그래? 태희 너도 욕하지? 안 하냐? 봤어. 그지? 착한 어린이. 네, 저는 욕은 안 합니다. 대신 뭐? 러시아어를 쓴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 저는 러시아어를 씁니다. 절대 욕을 안 해요. 선생님, 얘 미분이 안 되죠. 어디가 미분이 돼? 미분 불가능하죠. 두드려 팹니다. 너무 폭력교사 같잖아, 그지? 이뻐해줍니다. 뽀뽀해줄 거야. 아, 여학생들 미안해. 너희 말고, 그지? 남학생들 내가 뽀뽀해준다. 왜일까요? 왜 이게 미분이 불가능하단 말이 틀렸을까요? 준우야, 왜 틀렸을까?
저기 빼고 다 그냥.
그렇죠. 정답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극한이야. 어느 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내 말 이해가 돼? 그지? 우리가 뭐야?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아니라고, 수투는. 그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는 거야, 수투는. 이렇게. 그지? 그러면 아, 정확히 얘기하면 뭐야? 여기만 미분이 불가능하고, 그지? 나머지는 전부 다 뭐가 가능해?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분이 가능하지. 정확하게 뭐? 뾰족점인 곳에는 미분이 불가능하고 나머지는 미분이 가능해. 되셨겠어요? 그죠? 이런 문제가 이제 정확하게 뭐야? 이때에 미분이 가능해 불가능해 이런 물어보는 문제는 없는데, 그지? 문제는 없는데 여러분 이번에 블랙라벨 풀면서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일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 나눠서 푸는 연속 문제 보셨죠? 그쵸? 음. 여기 미분에서도 나옵니다. 그러면 a가 미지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어딜 바라보냐에 따라 또 미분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되겠어? 무슨 말인지. 그냥 무조건 그냥 미, 미분이 안 돼 이런 거 아니야. 에? 그치? 그때에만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Do you understand? 그치? 자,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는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를 제가 언급을 하겠고, 그래서 아니 뭐 다 여기 있죠. 그죠? 여기 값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내일 그냥 간단한 거 개념을 하나 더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들으신 분들은 들어보세요. 자, 미리 제가 스포일러를 해드리면 이거 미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지. 하나만 조작질하면. 뭐 하면? 자, 세 분. 또 청문회 시작할 거야. 기억이 안 나요. 그지? 그놈의 청문회 아주 그냥 우리가 뭐 장관을 몇 명 뽑는지 모르고서 아주 그냥 기억이 안 난대. 기억나? 이거 조작질하면 미분 가능하잖아. 무조건.
음, X.
외우라 그랬잖아, 그거.
맞아, 네 말이 맞아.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해? 왜 쟤한테 얘기를 해?
기억이 안 나요.
요 요 요 요 요 저장칠 하나 해주면 얘는 뭐야? 미분이 가능하잖아. 그걸 내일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오늘은 이제 기본 개념이야, 여긴 다. 여러분 여기서요, 그죠? 특별한 뭐 그런 개념 없어. 다 기본 개념이야, 여기까지가. 내 말 이해가 되고? 오케이? 그래서 오늘 이제 진도는 나갈 만큼 거의 다 나갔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내일 하겠고요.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